테슬라 소식입니다.
1. 전기차 진정한 도전에 직면하다.
내연기관 자동차 업체들이 본격적으로 전기차 생산에 나서면서 전기차 시장을 선도했던 테슬라 모터스가 진짜 도전에 직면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11일 분석했다. WSJ는 미국과 유럽 시장에서 테슬라의 시장 점유율이 하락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다고 지적했다. 미국에서는 포드 자동차가 지난해 12월 판매를 시작한 전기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머스탱 마하이가 인기를 끌고 있다. 시장조사업체 모터 인텔리전스는 지난달 인도된 전기차 중 12%가 머스탱 마하이였다고 밝혔다. 이 때문에 지난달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의 점유율은 69%로 떨어졌다. 지난해에는 연간 기준으로 79%였다. 유럽에서는 폴크스바겐의 전기차 브랜드 1위 자리를 내줬다. 슈미트 오토모티브 리서치에 따르면 지난해 유럽 전기차 시장은 2배 이상 커졌지만 테슬라 차량의 등록 대수는 9만 8천 대에 그쳐 2019년에 비해 되레 11% 줄었다. 반면 폴크스바겐의 전기차 등록 대수는 3배 이상으로 늘어 18만 대에 육박했다. 테슬라의 유럽 시장 점유율은 2019년 31%에서 지난해 13%로 뚝 떨어졌다. 폴크스바겐, 포드 등 기존 내연기관 자동차 업체들이 최근 수년간 전기차 부문에 대규모 투자를 감행하면서 테슬라가 도전에 직면할 것이라는 예상이 현실화되고 있는 셈이다. 독립 애널리스트 마티아스 슈미트는 갑자기 테슬라의 경쟁자가 등장했다며 테슬라 입장에서는 생산량을 늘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다. 테슬라는 현재 미국 오하이오주 프리몬트와 중국 상하이에서 공장을 가동 중이다. 올해 텍사스주 오스틴과 독일 베를린에서 2개 공장을 새로 가동할 예정이다. 기존 2개 공장의 생산 능력도 확대할 예정이다. 테슬라도 생산 능력 확대의 중요함을 인식하고 있는 셈이다. 일론 머스크는 새 공장이 가동을 시작하면 차량을 인도하는 데 있어 효율이 좋아질 것이라고 말했다. 특히 베를린 공장은 테슬라가 고전하고 있는 유럽 시장에서 반등의 계기를 마련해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유럽 현지 생산이 가능해짐에 따라 테슬라가 모델3의 가격을 최고 20%까지 낮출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온다. 지난해 유럽에서 판매가 줄었지만 테슬라의 전 세계 차량 인도 대수는 2019년에 비해 30% 이상 늘어 약 50만 대를 기록했다. 중국 상하이 공장에서 생산을 늘리면서 아시아 지역 인도량이 3배 가까이 증가한 덕분이었다.
1. 반도체 셧다운 이어 화재까지 테슬라 모델3 생산 멈추나.
11일 로이터 등에 따르면 이날 오후 4시 27분쯤 테슬라 프리몬트 신축 공장 부지에서 화재가 발생해 소방당국이 진화에 나섰다. 화재는 발생 수 시간 후에 진압됐으며 인명피해는 보고되지 않았다. 현장에는 소방차 2대와 트럭 1대가 남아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프리몬트 소방서 측은 용해된 알루미늄과 유압유로 인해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설명했다. 이번 화재로 인한 생산 차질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다. 테슬라는 이 공장에서 주요 모델인 모델 3, 모델 Y, 모델 S, 모델 X 등을 생산하고 있다. 로이터는 테슬라가 관련 논평 요청에 응답하지 않았다고 전했다. 테슬라 프리몬트 공장은 지난달 22에서 23일 세계적인 차량용 반도체 부품 부족 현상 때문에 이내 공장 가동을 일시 중단한 바 있다. 일론 머스크는 지난달 25일 트위터를 통해 이틀간 부품 부족으로 셧다운됐다가 어제 가동을 재개했다고 공개한 바 있다.
애플 소식입니다.
1. 믿을만한 파트너가 없네. 애플카 고심 중.
애플이 자체 브랜드의 전기차 생산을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애플카를 생산해줄 협력사를 찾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블룸버그가 11일 보도했다. 애플은 이미 현대와 닛산 등 기존 완성차 제조사와 애플카 생산 협상을 벌인 바 있지만 양사의 합의점이 달라 원활한 합의를 이끌어내지 못했다. 연간 수백만 대의 대량 생산 능력을 갖춘 완성차 제조사의 경우 자사 브랜드를 해치는 위탁 생산은 꺼리는 경향이 강하다. 단순히 애플 브랜드를 차량을 대신 생산해주는 방식의 계약은 기존 완성차 제조사에겐 실익이 없다. 스마트폰 시장과 비교하면 마치 삼성에게 애플 아이폰 생산을 맡기는 셈이다. 적어도 자동차 산업에선 대만 폭스콘 같은 파트너를 찾을 수 없다는 게 애플의 어려움이다. 자동차 위탁 생산업체로 유명한 마그나 인터내셔널이나 발멧 오토모티브, 카르만 등이 있다. 그러나 이들 위탁 생산업체의 경우 연간 생산량이 20만 대를 밑돈다. 다품종 소량 생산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들이다. 때문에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처럼 특정 차종을 대량 생산해 전 세계 시장에 내놓는 애플의 요구 수준에 미치지 못한다. 더구나 애플의 특별한 설계 기준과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품질 등 까다로운 조건도 만족시켜야 한다. 자동차 컨설팅 기업인 카랩의 에릭 노블 대표는 마그나가 현재로서는 애플에 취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다라고 내다봤다.
그러나 마그나가 애플카를 생산하려면 현재 생산 역량으론 부족하다. 폭스콘이 아이폰 생산을 하면서 그랬던 것처럼 대규모 설비 증설을 시행해야 한다. 마그나의 자체 투자 여부와는 별도로 애플이 이를 과감히 지원할 수 있을지도 미지수다. 블룸버그는 애플이 자체 생산 설비를 확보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지적했다. 애플이 최근 자동차 설계가 아닌 제조 및 생산 분야 선임 엔지니어를 찾고 있는 것이 이러한 가능성을 대변한다. 테슬라가 결국 직접 자동차 공장을 건립했듯 애플도 최선의 상품성과 수익을 위해선 직접 제조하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이다.
1. 내년 독일 뮌헨에 반도체 연구소 만든다.
10일 CNBC 보도에 따르면 애플은 이날 뮌헨 카를스트라스 중심가에 3만 제곱미터 규모의 반도체 연구소를 신설해 내년 말 개장한다는 계획을 공개했다. 애플은 향후 3년간 독일에 10억 유로를 투자한다는 계획으로 이번 반도체 연구소 신설은 이 투자 계획의 일환으로 알려졌다. 애플은 뮌헨을 유럽의 실리콘 디자인 센터로 만들어 수백 명의 직원을 채용한다는 방침으로 이 반도체 연구소는 유럽 최대의 모바일 무선 반도체 및 소프트웨어 연구개발 거점이 될 것이라고 밝혔다. 반도체는 노트북과 휴대전화에서부터 자동차 브레이크 센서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전자기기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부품으로 애플은 뮌헨에 건설하는 반도체 연구소에서 5G와 미래의 무선기술, 애플 제품을 위한 모뎀 등을 개발할 방침이다. 네이선 베니치 벤처캐피털 투자자는 CNBC의 새 반도체 연구소는 애플의 강력한 움직임이라며 긍정적이라고 평가했다. 그는 애플이 만들고자 하는 제품을 정확히 설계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갖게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덧붙였다. 애플은 독일 전역에 4천여 명의 직원을 두고 있으며 이미 뮌헨에 있는 7개 사무소에 1,500여 명의 엔지니어를 고용하고 있다. 새 공장이 개설되면 그들 중 일부는 한 조직으로 통합될 가능성이 있다. 뮌헨은 유럽의 선도적인 기술 허브 중 하나로 다른 거대 기술 기업들도 뮌헨을 연구개발 거점으로 이용하고 있다. 구글은 뮌헨에 약 1,000명의 직원을 두고 있다. 이곳은 또한 BMW나 아우디 같은 거대 자동차 회사들의 본거지다. 앞서 애플에 더해 중국 거대 기술업체인 화웨이는 지난 6월 영국 케임브리지에 10억 파운드를 투자해 반도체 연구소를 건설하겠다는 계획을 밝히기도 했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1. 현실과 가상의 경계가 사라지는 메타버스가 온다.
페이스북은 지난해 10월 가상현실 기기 오큘러스 퀘스트 1을 출시하면서 VR 시장 판도를 바꿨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지난해 판매량이 100만 대를 넘었고 올해도 1000만 대 이상 팔릴 것으로 예상된다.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최고 경영자는 8일 오큘러스는 이미 퀘스트 3과 4를 구상하고 있다며 올해 말 스마트 글래스를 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비대면 온라인 추세가 가속화되면서 최근 가상세계와 현실세계가 혼합된 메타버스 서비스가 인기를 끌고 있다. 메타버스는 직역하면 초세계란 뜻이다. 현실 사회를 디지털로 복제하고 발전시켜 돌아가도록 만든 가상의 온라인 세상을 가리킨다. 2018년 개봉해 화제가 됐던 스티븐 스필버그 영화 레디 플레이어 원에서는 사람들이 원하는 캐릭터로 가상현실에 접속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오아시스라는 게임이 등장한다. 이러한 영화 같은 이야기가 더 이상 미래의 일이 아니라는 것이다. 저커버그 CEO는 새로운 형태의 아바타를 올해 출시한다고 밝혔다. 아바타는 온라인 가상 공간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담은 시각적 이미지다. 아바타로 입장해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게임을 즐기거나 본인이 직접 게임이나 콘텐츠를 만들어 판매할 수 있는 미국의 로블록스라는 메타버스 서비스는 이용자가 1억 5천만 명에 이른다. 미국 만 9에서 12세 어린이의 3분의 2가 이 게임을 이용할 정도로 인기다. 국내에서는 네이버제트가 운영 중인 제페토가 메타버스 인기를 잘 보여주고 있다. 제페토는 이용자와 꼭 닮은 3차원 아바타를 만든 뒤 증강현실 기술로 실제 사진이나 가상 배경에 자연스럽게 합성해주는 서비스로 최근 가입자 수 2억 명을 돌파했다. 블랙핑크와 트와이스 등 K-팝 그룹이 제페토에서 아바타를 만들어 전 세계 팬과 소통하고 전통적인 마케팅을 중시하는 명품 브랜드들까지 제페토를 적극 활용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대용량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전송할 수 있는 초고속 초연결, 초저지연의 5G 통신망이 상용화되면서 메타버스 시대를 앞당기고 있다고 분석했다. 시장조사기관 스태티스타는 2021년 AR, VR, MR 등의 시장 규모는 307억 달러에 달하고 2024년에는 전체 시장 규모를 3천억 달러로 예측했다. 거대한 신시장을 놓치지 않기 위해 빅테크 기업들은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를 내놓고 과감한 투자에 나서고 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지난해 11월 혼합현실용 홀로그래픽 컴퓨터인 홀로렌즈 2를 국내 시장에 선보였다. 최근에는 물리적으로 다른 지역에 있는 사용자들이 한 방에 있는 것처럼 느낄 수 있게 만들어주는 디지털 협업 플랫폼 MS 메시도 공개했다. 삼성전자, 애플도 도전장을 던지고 있다. 최근 IT 팁스타 워킹캐시 트위터를 통해 삼성전자의 AR 글래스 영상으로 추정되는 자료를 공개했다. 삼성전자 AR 글래스를 쓰면 눈앞에 대형 디스플레이가 펼쳐진 것 같은 효과를 누릴 수 있다. 홀로그램을 이용해 문서 작업, 화상통화를 할 수 있다. 애플도 이르면 11월 AR 글래스를 내놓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애플의 AR 글래스는 소니의 마이크로 유기발광 다이오드 디스플레이를 적용했고 아이폰과 연동해서 쓸 수 있는 구조로 가격은 $3,000 정도로 예상된다. 이에 앞서 애플은 지난해 미국 가상현실 콘텐츠 제조사 넥스트VR을 인수했다.
보잉 소식입니다.
1. 737맥스 수십대 납품 계약 임박 보잉 신뢰 회복할까?
보잉이 미 항공사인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스의 737 맥스 기종 수십 대를 신규 납품하는 내용의 계약 체결이 임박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10일 보도했다. 계약 규모는 수십억 달러대이며 성사될 경우 지난해 11월 미국이 보잉 737 맥스 운항 금지를 해제한 후 최대 거래로 기록될 것으로 전망된다. 이번 거래가 주목되는 것은 작게는 737 맥스 기종, 크게는 보잉이 항공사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지를 가늠할 길이기 때문이다. 보잉 737 맥스는 지난 2018년 10월과 2019년 3월 잇따라 추락해 346명의 인명이 희생됐다. 이후 세계적으로 운항이 정지됐다가 결함 보완을 거쳐 지난해 11월 미국을 시작으로 브라질, 캐나다, 유럽연합, 영국 등에서 운항 재개가 허가됐다. 하지만 보잉은 코로나19에 따른 항공기 수요 급감이 겹쳐 경영 실적 면에서도 회사 이미지 면에서도 최악의 시기를 보내고 있다. 사우스웨스트와의 계약이 논의되고 있는 737 맥스 7은 미드사이즈 항공기인 737 맥스 시리즈 중 가장 소형으로 최대 153명을 태우고 3,850마일을 비행한다. 경쟁 기종은 에어버스 A220이다. 사우스웨스트 항공은 노후한 보잉 737-700을 교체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기종 검토에 들어갔다. 게리 켈리 사우스웨스트 항공 최고 경영자는 지난해 11월 보잉 737 맥스 7과 에어버스 A220을 두고 사내 토론이 벌어지고 있다고 밝혔는데 보잉 쪽으로 기운 것으로 보인다. 로이터는 세부 거래 조건과 발표 시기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업계 관계자를 인용해 이 기종의 정가는 1억 달러 선인데 이번 거래에서는 할인이 적용돼 절반 이하 가격으로 합의될 것이라고 전했다. 보잉의 수주 잔고는 2월 말 기준 4,041대다. 이달 10일은 에티오피아 항공의 737 맥스가 추락한 지 꼭 2년이 지난 날이다.